뭐? 살 팔십 킬로그램 빼면 오, 오만 원이요? 이야, 그냥 뒤지라고 하십시오. 뭘 삽니까? 준다는 마인드라고? 어, 그게 준다는 마인드라. 일단은 오늘은 밀웜을 먹을 거고, 채를 하나 준비해주세요. 채를. 밀웜이 나와주세요. 그 누가 시청자분이 밀웜을 보내주셨는데, 어, 얘는 좀 그냥 밀웜이랑은 달라요. 얘는 슈퍼 밀웜입니다. 슈퍼밀웜. 그래서 좀 사이즈가 큽니다. 뭐 한 마리 이렇게 들어서 보여주면은 이런 식으로. 이야, 친구예요, 여러분들. 찬물로 거르겠습니다. 밀웜이도 생명이라고? 진짜 불쌍하다고요? 개소리, 개소리를 하네. 씻으면 영양소가 다 파괴된다고? 너가 말하는 영양소가 똥이냐? 이 새끼야. 자, 이렇게 해서 다 씻었습니다. 이거 생으로 먹으라고? 오늘 요리하는 거 아니었어? 생으로 먹으라고? 그러면 한 마리당 열 시간 줄여주세요. 안 죽었어, 얘네.
밀어버려 사나이 게인가 보지야.
움직여. 이거 하면 열 시간 한 마리당? 입에서 십 초 굴리면 인정? 아, 간지러. 일단 뽀뽀부터. 오케이. 일단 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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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밀웜 먹겠습니다. 아, 내가 진짜 소로스트레밍, 취두부, 어? 그냥 밀웜은 먹어봤지만 슈퍼밀웜은 처음이거든요. 기! 다리가, 다리가 안 씹혀. <laughs> 씨발. 혀에 걸쳐있어. 열 시간 차감 됐고. 이제, 이제 먹으면 한 시간씩이야? 그러면은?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열 마리. 이거 좀 먹을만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무슨 맛이 나냐면 흙을 퍼먹는 것 같아. 뭐 누구는 새우 맛이 난다고 했는데 전혀 아니에요. 얘 그냥 흙 먹는 것 같아. 자, 흙이라고 생각하자 얘는. 자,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에!
재우가 한두 번 씹고 입 벌려서 보여다오. 너 배 채우는 거에 시간 차감. 다른 나라에서는 애들이 굶어 죽어가는데 너가 인간이냐? 맛있는 거 먹었으면 시간 추가 그것도 깨돌스.
이 새끼 지금 맛있으면서 억텐 부리네. 크크크크크크크크 씨발로만 안 속는다 크크.
시발년 맛있어서 티읕 탭댄스를 추네. 넌 시간 추가다.
The nice. 자, 나머지는 요리해 먹을게요. 이거 더 이상은 안 되겠다. 이게 몇 마리 남았는지 모르겠어요. 열한 마리 먹었는데 총 오십 마리 정도 남았는데, 아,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이걸 먹는데 진짜 너무 고통스럽다. 아. 자, 다음은 이제 타코를 만들 거예요. 타코. 자, 먼저 난을 데피도록 할게요. 야, 이 새끼는 죽은 건가? 빨딱 썼네. <laughs> 요도에 넣으면 백 개. 님이 요도에 넣으면 내가 천 개 줄게요.
난 안 받고 나올 수 있는데.
이 밀웜 껍질이 무슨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그 영화관 팝콘 드시잖아요. 그 팝콘에 옥수수 껍데기 있잖아. 그게 이빨 사이에 끼는 것 같아. 비유 좋았다 저희가. 그러니까 어. 자, 세 가지밖에 안 들어가요. 타코, 이건 난이지만 어, 모양새 잡아줬지. 양상추 좀 올려주고. 자, 그 다음에 밀웜.
오, 얘, 얘 활발히 움직이고 있어요. 자기가 지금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구나. 자, 그 다음에 드레싱 올려가지고. 자, 오늘의 타코 밀웜 타코입니다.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맛은 드레싱이 좀 과하긴 한데 중간중간 올라오는 그 토독토독 식감과 그 다음에 얘가 좀 껍질이 딱딱하네. 밀웜 튀김입니다. 얘네 다 튀긴 다음에 이따 게임할 때 간식으로 <laughs> 한두 마리씩 바삭바삭한 식감에 먹도록 할게요. 부화! 야, 얘네 몸이 왜 부풀어?
미러미들 너무 불쌍해요.
하나 보여줘야겠다 뭐. 이렇게 된 애가 있어요.
그거 지금 먹으면 백 원.
자, 설탕 버무립시다. 그 다음에 허브 솔트를 뿌리거든요. 이러고 버무려. 그러면 맛있는 팝콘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나 먹어보죠.
단짠단짠 맛있어 보인다. 너 많이 먹어라.
네. 음. 그냥 그 튀긴 건빵 같아요. 튀긴 건빵. 맛은 튀긴 건빵인데 이제 비주얼이 좀 그렇지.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어렸을 때 못 먹은 것도 크면서 그냥 다 먹을 수 있잖아. 뭐 선지라던가 이런 거. 선입견만 버리면은 다 먹을 수 있는 레벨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더 나이스.